자, 여러분 강의를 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강의의 취지 목적을 잘 알아야 돼요. 예, 우리가 좀 시험에 임박해 갖고 중요 지문을 꼼꼼하게 검토한다. 이게 이제 취지와 목적이 되겠습니다. 근데 중요 지문을 서론부터 보는 것도 순서대로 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예, 가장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예, 난해하고 또 뒷부분에 있어갖고 소홀히 했던 부분부터 검토하는 거, 이게 또 역발상이니까 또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순서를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제 중요 지문 중심으로 예, 빠짐없이 검토를 할 텐데, 자, 행정소송 일, 또 행정소송 이, 행정심판, 그다음에 손해전보, 요 순서대로 우리가 진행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중요 지문을 꼼꼼하게 검토한다. 이게 직전 대비로서 큰 의미가 있는 거고, 자, 다만 여러분이 공부할 때는 예, 교재를 좀 중요 지문만 보려고 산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구입한 건 아니기 때문에 자, 전체적으로 쭉 검토하면서 우리 겉표지 앞에 있는 것처럼 하루 만에 정리할 수 있도록 자, 완성해 놓는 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잘 기억해 줍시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이백육십삼 페이지부터 우리가 보는데요. 일단 행정소송에 앞서 갖고 이 각하와 기각의 의미를 좀 알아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예전에. 됐죠. 자, 그래서 어, 다툼의 여지가 있는 것들. 근데 이제 법원의 확정 판결이 있어서 다툼이 끝났습니다만 실은 이게 위법한지 적법한지 다퉈갖고 확정 판결이 있었다. 요, 요거, 예, 요거 이제 기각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애초에 다툼의 여지가 없었다. 대표적으로 뭐 있죠? 도룡뇽이 소송을 제기했다. 이건 다툴 수가 없습니다. 예, 도룡뇽이 했으니까. 예, 됐죠. 또요? 사망하셨다. 됐죠. 소를 취하했다. 예, 그럼 더 이상 다투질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평균적인 일반이 봤을 때 다툴 수가 없다, 애초에. 이러면 각하가 되는 겁니다. 예, 됐죠. 자, 그런데 기각이란 건 다퉜는데 판결이 하필 당사자의 주장이 일리 없다로 나온 거죠. 어, 다툴 수 있는 것이었는데 판결이 당사자의 주장이 일리 없다, 일리 있다가 아니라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다툴 수 있는 걸 전제로 하는 거, 이게 기각이다. 이렇게 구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각하는 애초에 다툴 수가 없는 거, 사망한 사람이나 뭐 도룡뇽이나 <laughs> 됐죠? 소를 취하했는데 더 이상 어떻게 다툽니까? 부적법 각하죠. 그다음부터는. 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고, 자, 기각이란 건 다투는 과정에서 법관이 판단했습니다. 어, 당신의 주장에는 일리 없어요. 자, 이게 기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제가 다툴 수 있었던 걸 전제로 하면 기각, 다 애초에 다툴 수가 없는 거다. 예, 동물이 소송을 제기했다. 자, 이런 것들, 예, 자, 이런 것들은 각하가 되는 거다. 잘 기억해 줍시다. 음. 자, 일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쟁송의 의미 종류인데 딱 요거 하나 기억하시면 되겠죠. 공법관계는 권리구제 받으려면 행정소송밖에 없는데, 자, 그 행정소송 안에 항고소송도 있고 당사자소송도 있는 겁니다. 예, 됐죠. 자, 그래서 우리가 특별한 언급이 없으면 원칙이 항고소송이니까 행정소송을 항고소송과 동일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행정소송 안에는 항고소송, 당사자소송이 있는 거고, 혹시 사법관계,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사법관계에 대한 다툰다면 이건 민사소송으로 권리구제를 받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원칙이라는 거 여러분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행정소송의 한계 일 번, 어, 요것부터 이제 우리가 보셔야 됩니다.
자, 행정소송법상 행정청으로부터 어떤 소송을 얘기하는데 특별한 언급이 없으면 이제 우리 항고소송을 중심으로 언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항고소송으로 봤을 때 너무 중요하죠, 여러분. 처음에 보니까 일정한 처분을 하도록 명하는 이행판결? 어, 재결에는 이게 있었습니다. 이게 뭐였죠? 그리고 이건 무슨 심판이고 무슨 소송입니까? 예, 의무이행 심판, 의무이행 소송입니다. 자, 그런데 의무이행 소송은 항고소송에서는 인정이 안 되는 거니까 행정심판의 의무이행 심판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의무이행 심판. 자, 그 중에서 인용 재결이 있으면, 인용 재결이 있으면, 예, 무슨 재결이 있었죠? 처분? 명령 재결이 있었고요. 처분 재결이 있었습니다. 예. 자, 부작위에 대한 의무이행 심판, 거부 처분에 대한 의무이행 심판, 의무이행 심판은 두 개 있었는데, 자, 혹시나 당사자의 주장에 일리 있다란 인용 재결이 있으면, 인용 재결은 양태가 다양했습니다. 자, 처분 재결도 있었고 처분 명령 재결도 있었습니다. 처분 재결은 뭐냐면 행심위가 스스로 처분해 주는 거, 처분 재결이었고요. 자, 그다음에 처분 명령 재결은 행심위가 상위행정청의 이름으로 하위행정청한테 처분해줘라, 당사자한테 처분 명령 재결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소송에서도 그런 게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의무이행 소송이 있다면, 자, 법원이 직접 처분을 해주는 처분 판결. 근데 강사님, 법원이 어떻게 처분을 해줍니까? 예, 처분 판결은 없어요. 그래서 처분은 행정청이 해주는 거라서 처분 판결이란 것 자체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설령 의무이행 심판을 전제로 한더라도. 그러면 법원이 행정청 보고 처분해줘라! 처분 명령 판결이란 건 있을 수 있지 않느냐? 예, 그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의무이행 소송이 있다면. 자, 그런데 우리 행정소송법은 항고소송 중심으로 적시가 돼 있기 때문에 자, 처분 판결이나 처분 명령 판결은 존재하지 않는다. 자, 요거를 우리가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줄 끝부분 아니에다가 파란색으로 동그라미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얘기 하니까 진짜 직전 대비 같은 느낌이 딱 나네요. 예, 그치. 자, 그래서 애초에 의무이행 소송이라는 게 있더라도 절대 안 되는 건 처분 판결입니다. 법관이 뭔데 처분을 해요? 예, 그건 안 되는 거고. 자, 행정청 보고 처분해 주세요. 뭐 처분 명령 판결 이런 건 있을 수 있는데, 자, 그런 건 의무이행 소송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의무이행하세요. 처분해 주세요. 법관이 이렇게 명령하는 판결이 있을 수는 있는데 그건 의무이행 소송을 전제로 해야 되는데, 자, 우리 행정소송법은 항고소송 중심으로만 적시되어 있기 때문에 자, 그런 건 언급이 없습니다. 자, 첫 줄 보시면 행정청으로 하여금 처분하도록 명하는 이행 판결, 그 위에다가 이렇게 적어놓으시면 되겠죠. 예, 처분해줘라. 처분 명령 판결입니다. 뭐 이런 거는 의무이행 소송이 있다면 인용 판결 중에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항고소송은 의무이행 소송이랑 자체가 없기 때문에 자, 처분 명령 판결은 있지 않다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법원으로 하여금 처분한 것과 같은 처분을 직접 하는 어, 어떤 판결, 이게 있을 수 있느냐 그러는데 법원은 행정청이 아니니까 처분을 직접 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처분을 직접 행하도록 하는 형성 판결, 자, 그 아래다가요, 예, 처분을 법원이 직접 하는 처분 판결. 자, 이런 것들은 의무행 소송이 있더라도 인정될 수가 없습니다. 요거는. 됐죠? 또 처분 명령 판결도, 어, 처분 판결도 다 존재할 수가 없다. 그래서 위에 거 왜 존재 안 합니까? 그랬을 때 항고소송에선 의무행 소송이 없으니까. 자, 밑에 건 왜 존재 안 합니까? 설령 의무행 소송이 있더라도 법원이 처분을 해줄 수는 없습니다. 처분의 정의 자체가 행정청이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존재할 수가 없다. 그래서 맨 끝에 아니에다가 파란색으로 동그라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너무너무 중요한 것들이니까 잘 기억해 줍시다. 자, 취소소송으로 내려가셨고요, 여러분. 음. 일단 소송 요건, 예, 소송 요건을 보셔야 되는데, 자, 소송 요건은 사심변론 종결 시까지 예, 갖추면 되는 것입니다. 원칙적으로. 그다음에 법원의 직권조사 사항이었습니다. 법원이 소송을 진행하기 위해서 직권으로 조사하는 거니까 혹시나 그런 걸 빠뜨렸다면 당사자들이 그거 확인 좀 해주세요. 예, 저 직권을 발동하는 것을 촉구하는 역할인 거지, 그거에 대해서 법원이 응대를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사심변론 종결 시까지만 갖추면 되니까 법원이 좀 늦게 갖춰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응대 안 했다고 위법은 아니다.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뒤에 나올 거고요. 자, 일 번 잠깐 보시면, 자, 피고적격부터 나오고 있네요. 자, 우리가 행정소송은 법은 취소송 중심으로 적시돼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무효동항소송이나 부작위소송, 당사자 소송은 취소송에 적시된 것을 준용하느냐, 준용하지 않느냐 그런 취지로 돼 있으니까 취소송 중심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취소송으로 대변되는 항고소송은 피고가 누굽니까? 그랬을 때 처분 등을 행한 행정청이라고 적혀 있고, 판례 해석에 의하면 외부적으로 행한 행정청. 그렇죠? 예. 자, 그럼 외부적으로 행한 행정청은 실제로 행한 행정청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냥 어, 행한 행정청 그래버리면 동작이 담보된 행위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집배원도 별정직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행정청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한테 전달하는 것도 행한 걸 수 있고, 자, 정결권자가 도장 찍는 것도 행한 걸 수 있고, 자, 서울시장님이 직인 찍, 어, 직인, 서울시장님의 직인이 찍혀 있는 것도 행한 걸 수 있는데 그 앞에 구별하기 위해서 실제로 행했다, 외부적으로 행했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됐죠? 근데 우리 법령에서는 처분 등을 행한 행정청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처분 등을 행한 행정청을 피고로 하고요. 혹시나 그 부서가 없어져서 그 행정청이 없어졌다. 자, 건축과장님이 해당 행정청이었는데 건축과가 없어지고 토목과로 편입됐다. 자, 그러면 그 승계받은 다른 행정청에 승계될 때는 승계한 행정청을 피고로 합니다. 뭐 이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해당 부서가 없어져서 해당 행정청이 없어졌다. 그러면 승계한 행정청이 피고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승계한 행정청도 없으면요?
예, 그러면 누가 책임져야 돼요? 국가가 책임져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건 놀랍게도 그 처분에 관한 사무가 귀속되는 국가나 공공단체를 피고로 합니다. 지자체라고 얘기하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뭐 공공단체 안에 지자체가 포함이 돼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국가 또는 공공단체 검정색으로 밑줄 그어놓으시면 되겠고요. 어, 그 첫 줄에 행정청이 아예 없다. 자, 없게 검정색으로 동그라미 치면 되겠어요. 이거는 학계에서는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뭐 항고소송으로 대부분되는 취소소송은요. 어, 여러분 말했지만 사무담당자, 일 그따위로 할래? 그래서 사무담당자가 피고입니다. 그래서 행정청이라고 했는데 행정청이 다 없게 되면은 국가 또는 공공단체가 피고인데 국가 또는 공공단체는 사무담당자가 아니라 행정주체죠. 권리의무가 귀속되는 주체입니다. 엄격하게 구별하는데 자, 구별되는 자, 이런 사무담당자가 아닌 국가나 공공단체를 피고로 한다. 이런 게 의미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조항이 있다는 거 잘 기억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